금고. 금고. <laughs> 어서오세요. 뽀미의 하우스를 공개합니다. 따라따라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또 이렇게 제가 이사한 뽀미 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사실 뭐가 없어가지고 그냥 보이는 그대로 우선 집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거실을 공개합니다. 이쁘지 않나요? 제가 사실 인테리어를 하느라고 굉장히 이사 오고 나서 한 달 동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원래 이 소파가 진짜 제가 사고 싶어 했던 소파인데 나름 위에 천 까니까 분위기도 굉장히 약간 좀 아늑하지 않나요? 우선 저는 우드톤 계열의 인테리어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제는 좀 제가 식물을 잘 키워보자 해서 이제 이 친구, 이 친구는 저희 민정 언니가 선물로 이렇게 줘가지고 선물이다 보니까 또 열심히 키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은 까먹었어요. 뭐 여기에 책들은 제가 사실 책장을 하나 더 두려고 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생각보다 책이 많지 않더라고요. 팬분들께서 선물로 이렇게 선물해 주신 건데 뽀미 인사이드 앞에 이렇게, 이렇게 사진 같은 것도 있고 어, 하나를 읽어보겠습니다. 은꽃님, 바라는 거 없는데 핑순이들에게 한 가지 바란다면 건강하자. 그리고 나도 건강할 거다. 우리 에이핑크 오래 봐야 되니까 그냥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엄청 많아요. 우리 팬분들이 이렇게 쭈르륵 다 써줬습니다. 팬분들이 주신 책들이 좀 많아요. 이것도 뽀미북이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책으로 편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영어, 초등 최강 영어. 이제 영어를 제가 배워볼 건데, 어, Can I have your phone number?
번호 따는 거예요?
Not bad. <laughs> 아, 이거 편지인데 왜 또 그거냐? 어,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앨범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친구랑 여행 간, 여행 간 사진. 여기 앞에는 저의 중고등학교 때 사진이라서 이것도 다 여행이고, 이건 아, 어렸을 때 뽀미 애기 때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에이핑크. 여기는 에이핑크 사진들이 많습니다. 이거 우리 설탕이 집. 제가 큰맘 먹고 우리 설탕이 내가 호강시켜줘야지 하고서 굉장히 비싸게 선물해줬는데 단 한 번도 안 들어갔습니다. 설탕아, 알지? 설탕아, 집 들어가봐. 이거 봐봐, 설탕. 설탕! 설탕 들어가!
자, 이제 우리 식탁, 우리 부엌으로 이제 소개를 좀 해볼게요. 아, 이거 스매그 이 커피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요즘에 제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건데 간단해서 좋더라고. 그리고 이거는 진짜 편해요. 이거 그냥, 그냥 주스 만들어 먹는 거예요. 주스. 이거 이렇게 되게 레트로한 감성이 있어서 이쁘더라고요. 그 선미 언니가 설탕이 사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해줬어요. 그리고 이거 도자기. 저는 도자기를 좋아해가지고, 아, 은근히 내 그릇이 비싸더라고.
얼마예요?
이거요? 한 삼십만 원 했던 것 같아.
너무 비싼데?
비싸다니까? 근데 도자기가 비싸대. 몰라. 너무 근데 이뻐서 샀어요. 이렇게 세트로. 한 이삼십만 원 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아, 여기 또, 아, 제가 또 살림을, 아, 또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짜잔! 이렇게 또 정리를 좀 해놨거든요. 네.
요리 좀 하세요, 평소에?
어우, 잘 시켜 먹고 있습니다.
자취하고 요리 몇 번 했다.
하, 자취하고 요리? 라면도 쳐줍니까?
포함하면 몇 번이에요?
오! 한 세 번 되는 것 같, 같아요.
라면만 세 번 끓여 먹었어요?
아니에요. 뭐 계란 후라이?
주방은 예쁜데 <laughs> 요리를 안 하는.
아, 여기. 아, 여기는 저희 그 음식 창고라고 할 수 있죠? 난잡합니다. 그 나의 그 자취하는 분들 꿈 있잖아. 이런 거 이렇게 딱 정리해가지고. 네, 현실은 이렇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설탕이랑 놀러 간 것들. 음, 냉장고 굉장히 궁금하시죠? 뭐가 들었나?
네.
<laughs> 짠. 짜잔! 어, 뭐 많네. 피자 있었네. 나 오늘 저녁 뭐 먹을까 고민 되게 많았는데 이거 먹을 거야. 내가 자취를 하니까 와, 이제 뭐 반찬도 못 버리겠어. 나 단무지도 안 버려. 그래서 피자를 하나하나씩 이거 돌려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거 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쌓아놓고 그냥 먹고 싶으면 하나 이렇게 꺼내서 먹으면 돼요. 이것도 이거 자취하시는 분들 꿈! 맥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알죠? 이렇게 딱 여기
오.
어. 이거는 아까 저걸로 간 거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주스예요?
네.
블루베리?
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팩! 전에 팩이랑 이런 로션이랑 크림 이런 걸 다 냉장고. 황토팩 알죠? 뽀미 오색팩. 이거는 제가 오늘 와주신 우리 피디님들께 선물로. 어떤 양념인지는 모릅니다만 맛있을 겁니다. 무슨 양념이지? 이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받은 건데요?
몰라.
모르는 걸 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여기는 세탁실. 아, 생각보다 소개할 때 많네. 나 할 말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는 이제 설탕이. 음, 여긴 모든 게 설탕이. 여기 옷장. 건강하라고 이제 좀 하, 설탕이를 위해 돈을 법니다. 굉장히 비싼 사료 많이 먹이고 있어요. 제 밥값보다 더 듭니다, 여러분. 자, 이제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저희 옷방. 사실 제가 패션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laughs> 밑밥 깔기. 짜잔! 윤보미. 네, 야구 엘지 트윈스 시구 때 입었던 거. 그 금고. 금고. <laughs> 삼만 원 들었습니다. 내 통장이나 일기장. 그러니까 내 가족들이 와도 나만 알고 싶은 그런 일기장 같은 것들, 그런 거 보관해놨습니다. 이렇게 별거 없어요? 여기 뭐 옷
그냥 좋아하는 옷 한 두 개 정도만.
좋아하는 옷, 황토. <laughs> 황토. 황토 좋아하고. 아, 진짜 너무 웃기네. 그리고 여기는 액세서리. 제가 저도 액세서리도 많이 하지 않아가지고. 아, 이거 이쁜가? 이거 이쁘다, 그쵸? 좀 보면 너 이런 거 좀 하고 다녀라. 시계 좀, 어?
무슨 시계예요?
이거요? 캘빈 클라인. 아, 근데 이거 이쁘다.
응, 진짜 예쁜데요?
그쵸? 이런 건 내가 왜 샀나 몰라? 이런 거?
한번 차보세요.
<laughs> 아니, 이거는 뭐 어, 언제 끼려고 보면 너 사는 거니? 이런 거 도대체. 그러니까 이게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뷰티 찍을 때 사겠다고.
귀, 귀가 이렇게 쏠리는데?
나쁘지 않네. <laughs> 귀 작으신 분들, 귀 커 보이고 싶을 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향수, 뭐 데오드란트, 겨드랑이. 겨드랑이. 아, 너무 웃겨. 이거는 바른 거. <laughs> 겨드랑이. 중요해요, 여름에. 이것도 배려, 남을 위한 화장대입니다. 먼지가 좀 쌓이긴 했는데 뭐 눈썹, 컨실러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윗줄로 해놨고, 밑에는 여러 가지 섀도우 이런 거. 그리고 제일 아래에는 이제 솜 있습니다. <laughs> 사실 메이크업을 지금도 배우고 있는 단계여가지고 어, 이런 많은, 많지만 사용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내가 사용하지 않는 색들 있잖아.
이런 걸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맨날 쓰는 것만 쓰니까. 아니 그래서 내가 이 많은 이 메이크업 제품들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우리 뽀송 여러분들 아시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이런 뭔가 이런 색 하나하나는 제가 나중에 또 메이크업 제품 소개할 때 좀 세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생각보다 옷방이 좀 좁아가지고 저는 이건 정말 좀 추천인 것 같아요. 굳이 막 화장대를 살 필요도 없고 그냥 거울 하나 있으면 거울 옆에 이렇게 좀 이거 하나만 두면은 되게 자리 처, 차지도 안 하고 좁지만 그 안에서 좀 넓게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저 나름 잘 꾸며놓고 살고 있습니다. 괜찮죠? 자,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좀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저는 작업실 방이라고 하고 싶은데 설탕이가 자기 방이래요. 설탕이 방으로 소개를 할게요. 따라따라따 따라라라라. 여기는 제 저희 또 라이브를 하면서 보셨겠지만 저희 유튜브 방입니다. 여기 설탕이 침대. 설탕이 아까 그 집 안 들어간다 했잖아. 여기서 잡니다. 여기 제가 라이브 하는데 우리 팬 여러분들 우리 라이브 했던 거 기억나죠? 안녕하세요, 뽀뽀뽀 뽀미입니다. 이렇게 쉬워 보이지만 사실 한 시작하기 한 십 분 전에는 막 조명 켜고 막 뭐 하고 이거 체크하고 정말 아무튼 아 그리고 이거 우리 팬분들한테 선물 받은 건데 제가 기계치여가지고 이걸 사용을 못하고 있었어요. 오늘 피디님들 오셨으니까 이거 설명을 좀 배워서 열심히 사용하겠습니다. 이거는 설탕이가 실외 배변만 해요. 단 하루도 설탕이를 산책을 안 시킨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음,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실내 배변을 좀 시켜야겠다. 그래서 <laughs> 풀어.
아니, 명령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진짜 하이라이트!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저희 침실 궁금하지 않나요? 가볼까요? 짜잔! 제 침실입니다. 여기는 그냥 아늑해요. 제가 일부러 뭘 안 뒀어요. 침실에는 티비도 두지 말고 못도 두지 말자. 그냥 잠만 자는 곳으로 쓰자. 이래서 그냥 이런 사다리 이런 거 그냥 조금 감성 있지 않아요? 팬분한테 선물 받은 맞아요, 드림캐쳐.
드림캐쳐.
팬분한테 선물 받은 거 좋은, 좋은 일 일어나라고 행운. 자, 내 방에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우리 자, 이렇게 불 꺼. 그리고 이게 조명을 제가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색이 바뀌어요. 이게 밤에 봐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무튼 이렇게 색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어, 뽐하우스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생각보다 뭐 집에 별게 없어서 걱정 많이 했는데 하나하나 또 어, 설명하다 보니까 내가 인테리어 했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샀는지 이런 게 계속 생각이 나서 좋았고 정말로 집에 초대한 듯한 우리 뽀송 여러분들을 어, 집에 초대해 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함께한 기분이 드네요. 뭔가 저 보미를 돌아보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갖게 됐고 깨끗하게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 중이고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저희의 뽐 하우스 즐겁게 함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뽐뽐뽐 뽐이었습니다. 안녕!